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사도행전 20장 13절에서 16절입니다. 다 찾으셨죠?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밀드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로라. 아멘. 어제는 드로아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유두고를 살리는 그런 기적의 일이 일어나고, 이제 지금 바울은 되게 바쁜 일정으로 어디를 가고 있냐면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이 그동안 이제 모았던 헌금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 오순절이 다가오고 있는 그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전달해야 하고, 또 오순절이라는 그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아주 또 뭐 큰 절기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 많이 모이거든요, 예루살렘에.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뭐 복음을 전하는 일도 여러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모일 때 각지에서 오니까요. 또 이제 그런 일도 있고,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 마음이 좀 급하죠. 그래서 오늘 보면 여러 지역들이 나오는데, 앗소라는 곳은 드로아 근처에 있는 항구인데요. 이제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바울은 늘 이제 몸 죽이려는 사람들의 위협을 늘 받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뭐 우리나라도 보면 옛날에는 백길밖에 없었잖아요. 비행기가 없고 뭐 아니면 걸어가야 되니까 보통 항구에서 배터에서 기다리잖아요. 누굴 잡으려고 하면 딱 여러분들 조선시대 뭐 그런 사극 보면 잘 안 보시죠? <laughs> 사극 보면 이렇게 누굴 잡으려고 그러면 어디 나루터로 가라. 거기서 기다려요. 관군들이 거기서 기다렸다가 오면, 왜냐면 그 길 아니면 걸어서 한참을 돌아가야 되니까 분명히 글로 올 것이다 이러고서 이제 간 것처럼 이 바울도 그 시대도 마찬가지였죠. 이제 어딘가를 떠나려고 하면은 꼭 배를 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들어와도 항구가 있는데 거기서 타지 않고 이제 먼저 배를 태워서 앗소로 일행들을 다 보내고 나서 본인은 이제 걸어서 거기까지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복음을 전했던 지역에 있는 항구에는 위험한 거죠. 이제 그 유대인들이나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작정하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걸어서 조금 떨어진 다른 항구까지 걸어서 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가게 됩니다. 뭐 바울은 늘 핍박의 연속이었고요. 복음을 위해서 늘 목숨을 걸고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보지만 뭐 바울뿐 아니라 모든 제자가 마찬가지지만 특히 지금은 이제 바울의 전도 여행을 계속해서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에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지금 이렇게 나온 것은 배를 계속 이렇게 직항이 없고, 그러니까 여기 타서 여기서 또 이쪽 지역으로 가야 되고 여기서 또 이렇게 지역으로 돌아서 가는 그런 배를 타게 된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밀레도에 이르는데요. 밀레도는 에베소에 있는 항구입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를 간 거예요, 지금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의 마지막 이제 우리가 내일 살펴볼 건데, 에베소 교회에서 이제 장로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게 됩니다. 여러 뭐 지역들이 나오는데 이걸 다 설명할 수는 없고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나를 아끼고 내 삶을 영위하면서 복음을 드러내고 나타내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버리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 물론 일해야 하고 또 뭐 돈도 벌어야 되지만 이 마음에 담아야 될 게 뭔지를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바울도 뭐 전생에는 아니지만 어쨌든 몇 년간은 텐트 짓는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가 텐트 지었던 이유는 먹고 살기 위함이 아니었죠. 복음을 전하기 위한 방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마음을 두지 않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정말 만난 사람, 하늘 천국을 사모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갈망하는 사람들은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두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전히 마음을 두고 살죠. 그래서 그걸 버릴 수 있는 힘도 능력도 우리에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야 바울처럼 그렇게 한 방 쳐주셔야 아, 이게 이 땅에서 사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는데, 그것도 은혜입니다, 사실. 갈망하는 사람만 되지 아무나 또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마음에 두어야 될 것이 분명히 무엇인지를 여러분들 다 아셔야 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우리 죽었던 영을 살리면 그 영이 이제 생영, 하나님을 닮은 영이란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을 닮았으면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처럼 마음을 가져야 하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귀하게 여기는 것을 귀하게 여기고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여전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이 땅에 매여 있다면 분명히 그 신앙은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살아오지 않아서 그런 습관 들어서 뭐 그냥 주일날 취미 삼아 하루 주일 예배 드리고 뭐 거룩해진 것처럼 그렇게 살아왔던 그런 삶들 다 버리셔야 되고 정말 예수님이 전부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것은 마음에 두질 마셔야 돼요. 근데 여전히 우리는 뭐 이거 놓치면 못 살 것 같고 노후 준비 안 될 것 같고 뭐도 안 될 것 같고 이런 마음을 갖거든요. 노후 준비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걸 마음에 두지 마세요. 뭐 그냥 하면 하는 거죠. 뭐 돈을 벌어서 모을 수 있으면 모으고 뭐 쌓을 수 있으면 쌓으세요. 그러나 그곳에 마음을 두는 순간 하나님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있을 수가 없어요. 두 개를 동시에 마음에 담을 수는 없습니다. 세상이든 하나님이든 영이든 육이든 이렇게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거예요. 육신의 것을 담고 하나님 것도 담고 이게 안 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귀는 늘 우리를 그렇게 미혹하죠. 야, 그래도 먹고 살아야지. 야, 그래도 준비해야지. 나중에 어떡하려고 그래. 누가 너 지켜주고 누가 너 챙겨줄 거 아니야? 자식이 너 챙겨줄 거 아니야? 이러면서 자꾸 속삭이거든요. 자식이 우리 챙겨줍, 뭐 저는 아직도 멀었지만 자식이 우리 챙겨줍니까? 아니에요. 뭐 자식이 있어야 내가 미래 노후가 보장됩니까? 아니 여러분들이 뭐 보험이라도 들어놔야 노후가 보장됩니까? 요긴하게 쓸 수는 있지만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이 하나님인 것을 늘 잊지 마셔야 돼요. 내 노후는 하나님이에요. 그 믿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짜 정말 좋은 목사님들은 은퇴 뭐 걱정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맡기니까, 그게 진짜 믿음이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저도 그렇게 못하는데 걱정하고 살아요. <laughs> 어떡하나 나중에 뭐 은퇴 목사님들 쳐다보고 있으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게 하나님께 맡겨야 될 일이지 내가 노력하고 내가 애쓴다고 되어지는 일은 아닙니다. 바울 뭐 사도행전의 많은 사도들, 제자들 또 성도들을 보시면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분명합니다. 물론 그들의 신앙은 종말의 신앙이었어요. 이제 곧 예수님이 오신다.
그러니까 이 땅에 뭐 쌓을 것도 없고 모을 것도 없고 다 필요 없고 그냥 주님 오시면 얼른 가야지 이런 마음이었으니까 곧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괜히 천천히 온다고 <laughs> 그러셨으면 괜찮을 텐데 곧 온다 그러니까 금방 올 줄 알고 그래서 뭐 다 내어줬죠. 오늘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헌금도 이제 그 돌아다니면서 여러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달라고 내어놓은 그런 연보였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유지되고 운영되는 거예요. 뭐 성도가 없으면 교회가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성도의 헌신이나 성도의 그 마음을 쏟아내지 않으면 교회는 지탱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뭐 현실이니까요. 그냥 오죽하면 120년 된 교회가 문을 닫겠습니까? 미국에 뭐 수많은 교회들이 클럽이 되고 바가 되고 나이트클럽이 되고 와서 춤추는 곳이 되고 왜 그렇게 됐겠어요? 성도가 없으니까. 유지할 수가 없으니까요. 뭐 자기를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런 마음이 없는데 교회가 어떻게 유지되고 세워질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바울의 그 선교의 여행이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데 가장 큰 힘을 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니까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성도가 되고 성도가 되니까 이제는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주를 위해 사는 그런 성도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어 간 것이죠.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나를 위해 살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교회는 무너질 것이고 주를 위해 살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교회는 세워질 것입니다. 뭐 이건 제 뜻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제 생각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강요한다고 또 되는 것도 아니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주의 말씀 안에서 성령으로 거듭나면 이건 가능해지는 일이죠. 그러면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으로 우리의 마음이 옮겨지는 것이에요. 그럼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그걸 이거 없이는 못 산다고 생각하면 뭐 당연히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고 하나 내놓을 수가 없죠. 뭐 근데 또 그걸 뭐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믿음이 거기까지니까요. 뭐 그걸 제가 탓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중심을 잘 이동시키셔서 꼭 땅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우리의 마음을 쏟을 수 있는, 그렇다고 뭐 헌금 많이 해서 하늘에 뭘 쌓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오해는 마세요. 하나님 그런 걸 원하시지도 않고 진짜 우리 중심, 이 믿음이 하나님 때문에 내가 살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여전히 나를 먹이시고 입히신다라는 그 믿음 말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꼭 잊지 마십시오. 땅에 나가서 일을 하더라도 내가 열심히 호미질하고 곡괭이질하고 내가 열심히 해야 거둘 수 있다. 물론 열심히 해야죠. 풀도 열심히 뽑고 다 해야죠. 그러나 마음, 생각은 뭐예요? 그걸 내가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니까 내가 이 모든 것들을 거둘 수 있다라는 그 믿음만은 잃지 말고 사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래서 새벽에도 나오셨겠죠. 그 믿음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늘 점검하고 믿음 안에 서시기 바라고. 바울은 뭐 특별한 은사를 받았죠. 이방인을 위해 또 복음을 위해 하나님이 특별히 택하셔서 이런 삶을 살았지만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택하셔서 살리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주셨고 생명을 주셨잖아요. 거저 주셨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바울만치는 못하더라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나타내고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내시기 바라고, 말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행함을 통해서 예수님 살아계심을 늘 증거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울의 일생이 복음을 전하다가 죽기를 원했습니다. 살리는 일을 하다가 죽기를 작정했습니다. 바울의 믿음은 우리보다 더 커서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기 때문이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은혜, 광야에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해함도 상함도 받지 않게 하시는 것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임을 늘 잊지 말게 하시고 삶 가운데서 그 믿음의 고백이 늘 있게 하셔서 감사와 찬송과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원하오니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거든 부어주시고 주의 말씀이 부족하거든 채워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거끄더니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지키시고 동행하시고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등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